아리아리 스리스리 아라리요. 안녕하세요, 개그우먼 송아리입니다. 자, 오늘은요 SBS 공채 15기 개그우먼 장슬기 유튜버 랭구님께서 오늘 타로를 보러 온다고 하시는데요. 과연 어떤 고민을 가지고 올지 같이 해결해 보아요. 아리아리 스리스리
아리아리
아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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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쓰리 쓰리 아라리 이요.
아리아리
아리아리 스리스리 아라리요.
아리.
<laughs>
뭐야 이거?
텐션이 너무 좋네.
아 뭐야? 선생님 여기 돈주머니예요? 세상에 지갑이 저기 있어요.
넣어주세요. 거짓말하지 마세요.
아 지갑이 저기 있어요.
집에 있잖아요.
It's here.
어?
Money money it's here. 주머니 money money.
저 오늘 타로 못 볼 것 같아요. 제가 기가 더 세야 되는데 기운이 확 이렇게.
아, 세상에. 세상에. 세상에 죄송해요.
아리아리
랭구티비.
랭구티비.
안녕하세요. 랭구티비 장슬기예요.
<laughs> 아, 좋습니다. 자, 예, 선생님.
예.
<laughs> 오늘 그냥 집에 가실래요? 아, 기운이 너무 세가지고.
아니요. 잘못했어요.
<laughs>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잘못했어요. 네, 오케이, 오케이.
침착, 침착.
아, 침착할게요.
오케이. 자, 그럼 오늘 뭐 어떤 고민으로 이렇게 오신 거예요?
네. 저는 우선 저는 방송 일을 좀 요즘에 하고 싶어요.
네. 음,
방송 일. 유튜브도 너무 재밌는데, 유튜브를 계속 꾸준히 하면서 방송 일도 좀 하고 싶고, 그리고 40대에는 또 속옷 사업을 좀 시작하려고 좀 알아보고 있거든요, 제가.
음, 음, 음. 너무 잘 어울린다.
네, 그래서 좀 살도 요즘 그래서 무리하게 좀 빼고 있는 것도 그 이유 때문이 H컵.
무슨 컵이죠? A, H, A, H, H.
H! H! 어?
그러면 우리가 저기 연기 쪽으로 어떻게 될지 가보겠습니다.
아리아리
자, 그러면은 연기를 생각하시면서 왼손으로 여기 두 장, 여기 두 장 뽑아주세요.
두 장.
여기 두 장. 먼저, 네.
여기도 두 장. 여기, 여기, 여기도 두 장, 두 장.
두 장. 네. 자, 여기서도. 요거 이렇게.
네.
네. 자, 그럼 좀 연기 쪽으로 어떻게 될지 한번 펼쳐보겠습니다.
네.
아, 연기 쪽 좋아. 아, 연기 쪽이 좋아.
수첩이에요?
연기 쪽이 좋은데, 아, 여기 보면은 누군가 이제 이끌어줄 만한 사람이 있어야 된다는 거야.
네. 네.
연기 쪽으로.
아, 그렇죠. 연기는 분명히 이끌어줘야 하는 사람이 나도 생각하기에는 분명히 있어야 된다고 생각을 해.
맞아요.
맞아.
여기 보시면 이제 사람들이 이제 많이 달리고 있잖아.
맞아요.
경쟁이 더 심한 곳이야, 여기가.
네. 맞아요. 맞아요. 그쵸. 우리 다 알잖아요. 네.
그러니까 뭘 계속 다 한다는 거죠.
<laughs> 아니, 가까이 생활하니까 알잖아요.
<laughs> 맞아, 맞아. 근데 어쨌든 우리 이쪽
네.
네.
또 경쟁이 있지만 그래도 여기는 내가 그래도 내 캐릭터 가지고 열심히 노력하면 그래서 성과가 나올 수 있는데 이 연기 쪽은 경쟁자가 더 많다는 거야.
그쵸. 네네. 네네, 그쵸.
근데 그 많은 경쟁자 중에 유독 언니가 더 그 경쟁에서 살아남기 위해서 더 뭔가 보여야 된다는 거야.
그쵸, 그쵸. 네.
그래서 더 힘든 거야.
아, 네.
근데 누군가 끌어준다면 이게 참 이게 재력 있는 남자잖아요.
어, 어,
남자분이. 남자가 참 이렇게 왕이 이렇게 딱 앉아 있잖아요.
네. 네. 네.
재력 있는 사람이에요.
와.
돈 많은 사람.
저 있다는 건가요?
그런 사람이 있을 수도 있다.
세상에.
머릿속에 지금 스쳐가는 사람 있나요?
아니, 근데, 뭐 제가 있을 수도 있긴 있을 텐데, 잘 모르겠어요, 우선. 어, 네.
우선 알겠습니다.
아리아리
연애운.
아, 세상에, 무슨 연애운이에요. 아, 난 남자가 없는데. 아, 못 살아, 진짜. 아, 뭐야.
저 이거 카메라 끄고 집에 가. 언니 집에 가.
좀 봐줘.
아리아리
를 하면 되겠다.
사랑이 언제 찾아오는지 오케이 한번 보겠습니다. 자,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네, 해볼까요?
자, 우리 랭구님 사랑이 올까? 제가 사랑을 찍어보겠습니다.
뭐야?
헉, 어머!
뭐야?
랭구님 같은 경우에는
뭐야? 안 오는데?
지나온 사랑에 아직도 미련이 있다.
어?
지난해 아직 그 회복 중이다. 라고 뜨시는 거예요.
회복이 그 회복 아니야? 나는 지금까지 남자들한테 질렸어, 지쳤어. 약간 이런 느낌이 없지 않아 있어.
그런 느낌인 거예요, 지금.
아리아리
그러니까는 저기 연락을 지금 좀 주고받는 사람들이 좀 있는 거예요.
응. 아니, 뭐, 연락이야.
네.
연락이야. 오는 사람은 있지, 있기야 있는데, 어, 있어.
있어요. 그 중에 한 명이라도.
아니, 있긴 있는데, 내가, 근데, 아니, 내가 마음은 없어.
아, 마음은 없고.
어,
그러면은 그 남자가 지금 떠오르는 남자가 있나요?
나, 아니, 연락 오는 사람 있지.
아, 연락 오는 사람은 있고.
있어. 어, 있어.
근데 언니는 마음은 없고.
어, 없지.
그 사람이 뭐 몇 명 정도 되는 거예요?
아니, 있어. 있긴 있어. 그냥 있어.
아, 한 명이?
몇 명이.
아, 몇 명 있어요?
어,
아니, 언니는 확실하게 그 사람들한테 마음은 없고.
없어.
그럼 나 줘. 나 줘.
<laughs> 그 얘기 하려고 지금.
왜 이렇게 눈치가 없어? 마음 없으면 그 연락하는 사람 중에 한 명만 좀 주라.
DM 보낼게요. 아니, 지금 너한테 바로 지금 보낼게요.
번호 좀 주라.
카톡 보낼게요.
다 정리하고 다 정리해서 헌옷수거함처럼 나한테 보내줘라.
보내줄게요. <laughs> 지금 당장 보내줄게요.
새로운 사랑 나도 한번 시작해보자.
여기에 제 핸드폰 이렇게 넣어놓고 갈게요.
휴대폰 전화번호부 싹 정리해가지고 버리고 가.
여기다 넣어놓고 갈게요.
오케이.
그러면 감사합니다.
새 출발 한번 해보자고요.
아, 너무 좋아요, 너무 좋아요. 사랑해요.
사랑합니다. 우리도 사랑합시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고마워요.
<laughs> 갑자기.
아리아리.